길 찾기를 제일 어려워하는 구름 레벨을 하는 제가 깼습니다.
아, 아, 잠깐만. 지금 하늘님이 벌써, 지금 벌써 갔거든요? 지금 십 분이 지나가고 있고, 뭐야, 십 분이 지나가고 있어? 뭐야, 어? 우리가 몇 분 동안 있었던 거야? 어?
저는 이십 분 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
와우.
<laughs> 제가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난생 처음 아이스크림 레벨을 깼다고요.
와, 난생 처음이래요.
속았답니다.
얘 진짜네?
<laughs> 진짜예요? <laughs> 자, 영상 찍을 준비나 하시죠. 아, 그 레벨에,
지금 찍, 와.
그 레벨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 레벨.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어려운, 열 배 정도는 어려운 그 레벨에 도착했습니다. 점프도 하기 전에 죽어버렸고요.
와, 점프를 안 하네.
<laughs> 저 진짜 앞으로 쭉 가다가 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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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웃겨가지고 떨어졌잖아요. 물개 같아서.
난 떠난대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전,
모르는 사람.
전 나무님을 이길 자신 있습니다.
사륜안. 저의 사륜안으로 이 모든 스테이지를 가, 간파해버렸습니다.
그럼요, 나무님. 지금 캐릭터가 죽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으면 나쁘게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죽기를 기도합시다.
아니, 그럼 악한 마음이잖아요.
악한 마음 아니에요. 저한텐 착한 마음이에요.
아니, 이건 저한테는 악한 마음이잖아요. 그럼 악한 마음이죠.
<laughs> 들켰니? 춤추다 가세요, 거기서.
안 돼요. 침착하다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서 침착하다 저승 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겼죠. 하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진짜? 여기 아이스크림보다 더 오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래요? 와. 지금 삼 편 다음에 사 편도 나올 수도 있어요.
사 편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여러분. 음, 둘 중에 한 명만 깨면 되는 거니까 뭐. 나무님한테 맡길게요.
와. 그럼 자기가 영상 세 개를 찍는다는 말인가? 여섯 개, 총.
이거, 이거 깨는 것보다 영상 세 개 이틀 동안 찍는 게 나아요.
와우. 엄청난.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요. 초고추장이 저한테. 아, 나도 죽을 뻔했네. <laughs> 함께 죽읍시다. 이거 진짜 깨는 사람은 왕초보, 아니 그냥 초보로 바로 넘어갑시다. 그냥. 왜요?
초보로 넘어가요? 아, 이거 너무, 너무 큰 승급이에요, 초고추장한테.
그럼, 그렇긴 하죠, 사실. 근데 이거 그만큼 깨기 어렵잖아요.
아니, 초, 아니, 너무 초보로 넘어간다는 건 인간이 신이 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laughs> 아니, 그게 뭔 헛소리예요.
비스.
저희는 지금 사람 인간 세계에서 초, 초미세먼지라고요. 예? 아니 미세먼지라고요. 저희.
네.
저희는 어
그럼 저 이거 우리가 이걸 깨면 왕초가 되는 겁니다 이제.
네, 이제 왕초보 단계로 진입했군요. 우리는 희망입니다.
아, 점프 눌렀는데 점프 눌렀는데.
조심조심 가야지.
빡겜 가자.
게임 싫어요. 저는 입이, 입이 심심합니다. 안 돼, 죽었어, 진짜. 어차피 전 집중도 잘 못해요.
지금 어 뭐지 예, 이야기 같은 건 하나님한테 맡길게요.
네. 근데 마이크 좀 갖다 주세요.
마이크 없어요. 그냥 여기다 이야기해요.
아, 그래요? 아무튼 제가 그 개학, 제가 오늘 아침에 웃음이 그치질 않았다고 했잖아요.
오 렉이야. 어우 렉, 어우 렉. 네.
그게 시작해, 그, 그 이야기를 시작해드릴게요. 나무님 빡 깨놨어요.
렉 걸려요.
네. 그래서 개학날 등교를 했거든요. 진짜 너무 긴장됐어요. 그래서 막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데 갑자기 웃음이 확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진짜 어떡하지 하면서 웃음을 다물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보통 학교를 정색으로 가거든요. 근데 자꾸 미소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미소에서 웃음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소화가 안 돼서. 그래가지고 진짜 웃음이 여기 올라가는 데 있죠.
응.
거기를 내려도 안 내려가고 직접 내려도 안 내려가고요. 그래서 진짜 완전 입, 이렇게 입술까지 진짜 피나는 피 엄청난, 제가 입술 건조하거든요. 근데 그 입술 꽉 깨물어, 깨물었는데 진짜 그래도 웃음이 안 다물어지는 거예요. 진짜 어 너무 놀라서 진짜 <laughs> 근데 나무님도 옆에서 그러고 있었어요.
네.
<laughs> 둘이 같이 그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괜찮아졌답니다.
아니 근데 제 친구가 저를 이상하게 찾아왔어요.
왜요? 개학날 웃고 있어서?
개학날에 웃는 그런 애가 어딨냐고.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저 진짜 끝에 보일 때까지 갔어요. 앞에.
아, 그래요?
네, 거기까지 다 깼어요. 이거 깨면은 진짜 완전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왕초보예요.
왕초보는 무슨, 이거 우리한테 진짜 신의 단계예요.
그러니까 신의 단계 깼으니까 이제 신의, 신의 직급인 왕초보가 되는 거예요.
우와. 좋은 거네요.
네.
근데 진짜 우리 중수가려면 도대체 이걸 몇 번을 해야 돼요? 한 번씩이나 돼요?
중수는 어, 일반인이거든요.
네. 그럼 우리는 일반인도 아닌가요?
네. 일반인 훨씬 이해해요.
음. 고수는 일반인보다 잘하는 사람이에요?
무슨 네.
그러면은 초, 초고수, 초고수 다음에 고인물이고 그 다음에 썩은 물이에요?
그냥 썩은 물 다음엔 없, 뭘, 뭐 있으니까, 뭐?
신인가요? 썩은 물 다음에 신인가요?
어, <laughs> 네, 네. 아, 욕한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저 이거 못하는 사람이에요.
진짜요?
네. 아, 그래도 일본한테 화나가지고 욕한 적이 있긴 한데.
얘한테, 어, 역사를 가르쳐줬더니 뭐, 뭐 갑자기 그래가지고, 어, 아, 왜, 왜,
아, 진짜 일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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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너무 짜증.
아, 잠깐.
아, 화가 치밀어. 잘 됐네.
자. 갑자기 일본 얘기를 했더니 집중이 잘 된다는 의미죠.
근데 일본 얘기 또 하면 진짜 망합니다, 이거.
안 돼! 이 영상 망하기 싫어요!
일본 얘기하지 마요.
아, 잠깐만. 이 영상 망, 망, 이미 망했어요, 우리.
왜요?
지금 우리 여기서만 엄청 많이 있어서요. 어,
지금 그러면은 이거 깨면은 다시 볼까요?
어, 아니에요. 그럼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깰, 한 번 깰 때 한 삼십 분은 걸릴 것 같은데 한 영상으로 만들기 좀 그렇잖아요. 못 깼다. 랄라라. 뭐?
번역하시오.
번역할 필요 없어요. 그냥 떨어졌습니다.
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끝내요.
어, 저 근데 희망은 보여요.
희망이 보여요?
음. 가능성이 일 퍼센트 있어요.
일 퍼센트요. 그럼 백 번 정도. <laughs> 우리가 백 번 이상은 도전했을 것 같은데, 여기.
아니에요.
이 영상 끊었을 때, 지금.
전 여기에 지금 처음 와보는데 이거 딱 한 번 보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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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거 깼어, 진짜, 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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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만 깼으면 진짜 깼을 텐데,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그 하나를 못 넘어가지고 이 영상도 길게 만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이 영상에 진짜 그 나무한테 진짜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왜요?
몰라요. 싸웠어요, 그때. 그래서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여기 앞으로 달았거든요.
저, 으. 근데 거기에 또 댓글이 달렸어요. 뭐, 음, 땡큐. 그 어떤 분이 뭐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 댓글 아무튼 내가 한 그 화나가지고 한 악플 싹 삭제해버렸어요. 아닌가?
뭐요?
어, 기억이 확실히 남아요.
아, 그거? 아, 첫 번째로 만든 영상이요?
첫 번째로 만든 영상이 아니라 그 노래 부르는 거예요.
네.
핸드폰 받아.
아, 그거 너가, 너가 악플 당하셨어요?
네. <laughs> 잠깐. <laughs> 잠시.
아, 자폭인데요? <laughs> 아, 악플, 악플을 자기가 자기 <laughs> 거에 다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와,
왜요?
그런 식으로 살, <laughs> 하지 말라던 악플을. 와, 그냥,
근데 저는 진짜 아, 시, 아, 아 이분도 말하고 싶네. 아, 입이 근질근질하네 진짜.
누군데요?
이거 말해버리면 안 돼요. 유튜버거든요. 엄청 유명한 유튜버.
V예요, V예요 아니면 파예요?
네?
V예요, 파예요?
둘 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뭘로 시작해요?
이거 한 글자만 말해도 사람들 다 알 것 같아요. 한 글자도 말하면 안 돼요.
뭐 아니.
초성도 말하면 안 돼요.
야, 야, 이제 다시 마이크 켰습니다.
아, 진짜 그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맞아요. 그분 진짜 어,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말하면 진짜 대박의 힌트가 돼가지고 모두가 알 텐데, 어, 아, 말하고 싶네. 진짜 <laughs> 너무 말하고 싶네.
기분 차, 기분 천사세요.
어, 말해버려.
어, 직접적인 언급은 안 했어요.
아니, 근데 그거를 말하면 다 아실 것 같은데, 진짜.
기분 천사가 뭐 그분밖에 없구나. 오케이, 깼다.
난 이제 망했어. 희망은 없어.
<laughs> 하늘의 희망을 없애버릴 수 있어. 이렇게 하면.
김남현님. <laughs> 예! <laughs> 계속 죽어라. 계속 죽어라. 현명한 부분은 내가 죽었는데.
님들아, 이거, 아!
아, 내가 죽었잖아.
왜? <laughs> 이건 내, 나랑 상관없잖아.
아, 오빠가 죽어가지고 내가 오빠한테 도망가지고 그래서 죽어버렸잖아.
지금 하늘님 유튜브 촬영 중인 거 아니시셨죠?
아니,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사람 죽었지. 아.
<laughs>
미안, 미안.
지금 유튜브에 그거 나갈 겁니다.
네, 나가도 괜찮아요.
네. 재욱이가 그 모습을 보면.
어, 괜찮아요. 전 어차피 짜증 잘 내요.
재욱이한테 안 내는데. 아, 맞다. 그럼, 그, 혹시, 이거, 이 유튜브를 보, 보여주시는 분들, 혹시 재욱이 게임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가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네, 네.
별로 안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안 돼!
안 나갔어요.
민, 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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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근데 그거 알아요?
어?
여기서 나가면 어차피 게임에서 이기거나 안 이기고 어차피 영생이 안 돼요.
어, 잠깐만, 저 삼십 라운드인데요?
네, 그래서 뭐요? 삼십 라운드를 깨야죠.
예. 자, 그럼, 이거 반으로 갈라요.
내 반을 갈라요, 뭐요?
영상을.
영상을 반으로 갈라요?
네.
그래요?
예.
근데 말이 잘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영상 반으로 갈라서 세 개씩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